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를 좀 정돈해 주십시오. 자, 거기 저 우리 소띠 친구님들 자리 좀 잘 정돈해서 앉아 주십시오. 자, 됐습니다. 이제 예. 자, 빨리 그거 정리하시오. 저 조은희 운영자님, 조은희 운영자님. 자, 저 우리 소띠 친구님들 사진 촬영은 조금 이따 하십시오. 빨리 자리에 앉아 주셔요. 자, 그만 저 우리 좋은 친구님 빨리 셔터 돌리고 자리에 앉아 주세요. 자, 빨리 앉아 주세요. 자, 지금부터 2017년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시는 모든 회원님들은 일어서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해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1절만 반주에다가 대주십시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들과 5670 아름다운 동행에서 함께 하시다가 먼저 가신 모든 회원님들을 위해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우리 회원님들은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다음은 우리 48 무자생 쥐띠 선배님들의 칠순잔치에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축하해 주셨다는 그런 뜻으로 쥐띠방에서 전체 여러분 앞에 지금 드린 케이크를 찬조하셨습니다. 큰 박수를 한번 쳐주십시오.
자, 각자 생일을 맞으신 우리 회원님들 함께 케이크 옆으로 가주시고 동시에 케이크 절단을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십시오. 자, 제가 하나 둘 셋으로 구령을 외칠 테니까 그때 케이크를 절단해 주시고 큰 박수를 함께 쳐주십시오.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고맙습니다. 우리 쥐띠 회원 여러분 전부 단상으로 좀 나와 주십시오. 쥐띠 회원 빨리 나와 주십시오. 자, 쥐띠 회원 여러분 단상으로 해서 줄을 맞춰서 쭉 좀 서주십시오. 자, 빨리 자리 좀 서주십시오. 예. 우리 여기에 나오신 쥐띠 선배님들은 48년 무자생 성대하게 합동 칠순잔치를 하신 분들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의 많은 협조가 있었기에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그런 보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 카페 전체에 거금도 찬조해 주셨고 오늘 또 많은 찬조금과 떡과 케이크를 찬조해 주셨습니다. 우리 여기 앞에 계신 회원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 우리 저 풍란 운영자님이시고 쥐띠방 회장님이신 우리 풍란님의 인사 말씀을 한번 듣겠습니다.
저희가 금년에 이렇게 칠순을 이렇게 단체로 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아름다운 동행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상상도 못했을 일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아름다운 동행이 있고 그 속에 저희 쥐띠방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저희네 그 아주 감사함을 한 분 한 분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시간상 그렇지 못해서 오늘 저희가 자그마하게 떡 케이크를 저거 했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쥐띠 선배님들 다시 한번 차렷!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경례! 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우리 49년 소띠님들 많이 배우고 부담이 좀 갑니다. 준비 좀 많이 해 주십시오. 다음은 오늘 이 10월의 마지막 밤을 그냥 넘길 수 없어서 우리가 가을을 위한 우리 가곡 노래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파노라마 선배님 나와 주십시오. 예, 우리 개띠방 파노라마 선배님의 동심초를 한번 듣겠습니다. 박수를 한번 더 크게, 박수 안 치신 분들 있어요? 저기 무슨 띠입니까? 거기가 박수 제일 적는데. 예.
아. 꽃잎은 하염없이 바람에 지고 먼 날날은 아득하 기약이 없네.
오라 맘과 맘은 맺지 못하고 한가택이 부림만 맺으려는 것 한가택이 부림만 맺으려는 것. 바람에 꽃이 지니 세월 덧없어 기약이 없네. 무어라 맘과 맘은 맺지 못하고 한가택이 부림만 맺으려는 것 한가택이 부림만 맺으려는 것.
다음은 우리 낭만님 나와서 깊어가는 가을의 시 한 구절을 낭송하시겠습니다.
29일 날 명성산을 갔다 왔어요. 그 산이 너무 좋아서 그거에 대해서 잠깐 썼습니다. 가을 산가 새 여인. 카페에서 명성산 간다 하기에 따라갔다가 정상엔 억새풀이 좋다고 하나 힘이 딸린 새 여인 중턱에서 가을산을 즐기네. 숲은 천상의 정원, 냇물소리는 하늘 끝에서 들리는 듯 아득하고 활활 타는 나무들 그대로 꽃이네. 단풍든 나뭇잎도 꽃이요, 떨어지는 낙엽도 꽃이요, 좋다고 즐기는 새 여인도 꽃이네. 아, 낙엽이 비처럼 오듯 떨어지네. 꽃잎이 날리네. 꽃이 꽃을 덮네. 낙엽이 흠씬 맞는 여인들, 가장 화려한 색채의 육신을 갖고 희망을 노래하며 명성산에 즐겼네. 아, 명성산 무릉도원의 별천지였네. 아름다운 동행 5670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기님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박수로 크게 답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다음은 우리 창덕 선배님 나와 주십시오. 창덕 선배님, 창덕 선배님 나와서 멋진 가을의 시를 다시 한번 낭송하시겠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 향연, 창덕 김양호. 초롱초롱 별이 빛나는 깊어가는 가을밤, 울긋불긋 단풍보다 곱고 장미보다 화사한 웃음꽃이 피어있는 진달래 동산 야외 무대의 향연. 아, 10월 그 마지막 밤의 가을 이야기. 슬픈 사랑 이야기가 담겨있는 노래 10월의 마지막 밤이 아니다. 1만 명 회원 돌파를 기념하고 9988 100세 시대를 향하여 더 멀리 더 높이 오르고자 발돋움하는 희망이 서린 밤. 아, 명품 카페 5670 아름다운 동행이여, 영원하라, 영원해라.
자, 박수로 크게 답해 주십시오. 다음은 강다현님 나와 주십시오. 나나의 사랑은 가고.
안녕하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떨려. 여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너를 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에 달빛 낯달이 슬퍼라. 오래도록 잊었던 눈물이 솟고 등이 될 것 같은 삶의 무게여 가거라 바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냐 쓸쓸한 그 길로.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외로움 견디며 살까. 이젠 그 누가 있어 이 가슴 지키며 살까. 아, 저 하늘에 구름이 나댈까. 너희들 그 먼 땅을 찾아 나설까. 바람아 바람아 내 하늘에 사람아 이 늦은 잠에는 너는 안 감사합니다.
자, 박수로 답해 주십시오. 다음은 우리 이 멋진 자리를 우리 마녀 회원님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노심초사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공무 카페지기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